체코, 오스트리아, 슬로바키아, 헝가리, 북마케도니아, 그리고 세르비아는 한평의 바다도 없는 유럽의 내륙국들입니다. 모든 물자가 해양으로 이동해야 하는데 바닷길이 없다는 것은 물자의 이동에서 큰 약점일 수밖에 없고, 세르비아는 또한 아직까지도 한때는 한 나라이기도 했던 주변국 보스니아, 몬테네그로, 북마케도니아, 코소보 등과 함께 유럽연합에 가입하지 않아 안보와 경제도 위험이 노출되어 있으며, 더구나 영토 내의 국가인 코소보와의 갈등도 여전하며 반정부 시위로 2023년부터 1년이 넘게 시위로 정치도 마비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세르비아와 발칸반도는 왜 여전히 혼란이 끊이지 않을까요? 한때 한 나라이기도 했던 유고슬라비아의 중심이기도 했던 유럽도 통제할 수 없는 발칸반도의 세르비아는 왜 여전히 어지러운지에 대해서 짧게 정리해보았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현재 세르비아의 영토는 6세기에 슬라브인이 이 나라 지역으로 이주하기 시작하면서부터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6세기에 발칸반도 서부에 세르비아인이 거주를 시작하고 9세기 세르비아인이 기독교를 수용합니다. 스테판 네마냐가 1168년에 여러 부족을 통일하여 세르비아 후작이 되고 1171년 세르비아 왕국을 세웁니다. 제2대 스테판 네마니치는 1217년 로마 교황 호노리우스 3세로부터 왕관을 수여받았고 왕국의 지위를 국제적으로 인정받아 실질적인 세르비아 왕국의 건국자가 됩니다. 스테판 우로슈 2세 미르틴의 시대에는 동로마 제국이나 제2차 불가리아 제국과 대립하고 항쟁하면서 점차 영토를 남쪽으로 확대해갑니다. 14세기 전반에 등장한 스테판 우로슈 3세 데찬스키는 1330년 베르부주드 전투에서 불가리아의 대군을 격파하고 불가리아를 대신해 발칸반도의 새로운 맹주가 됩니다. 이어 등장한 스테판 우로슈 4세 두샨은 동로마 제국의 내란을 틈타 마케도니아, 테살리아, 이피로스 및 알바니아를 정복하며 세르비아 왕국은 최대 영토를 취합니다. 1346년 마케도니아의 스코페에서 세르비아인과 로마인의 황제라고 칭하며 세르비아 제국이 건국되었고 동로마 제국의 정복까지 노립니다. 1349년에는 두샨법전을 발표하여 국가의 기본법이 완성되면서 세르비아 제국의 최고의 전성기를 맞이합니다. 그러나 1355년 두샨은 동로마 제국 정복 원정에 착수하다 전장에서 병으로 급사합니다. 뒤를 이은 스테판 우로슈 5세는 젊은 나이로 군사나 정치에 재능이 없어 국가는 분열되기 시작하여 테살리아는 삼촌 시메온 우로슈가, 바르다드강 좌안은 조카 데아노비치가, 서마케도니아는 프리레스의 부카신이 각각 공으로 독립을 선언합니다. 이 분열은 동로마 제국의 내분을 틈타 갈라폴리 반도의 교두보를 짓고 있던 오스만 제국에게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1360년 아드리아노플을 점령한 오스만 제국군은 서서히 세력을 확대했고 세르비아 제국이 붕괴된 1371년에 라자르 프레벨야노비치가 세운 국가로 1489년 6월 코소보 폴레에 이른 오스만 제국군은 이 중세 세르비아 공국을 중심으로 한 제후군을 코소보 전투에서 격파했고 오스만 제국 발칸반도 지배가 시작됩니다. 세르비아 공국은 오스만의 속국으로 오스만의 바야지트 1세를 섬깁니다. 오스만과 헝가리 사이에서 줄타기 외교로 명맥을 유지했으나 공국 내에 정변 등으로 혼란하자 1389년 코소보 전투 이후에는 다뉴브강을 넘어 북방으로 탈출하는 사람들도 나타났습니다. 1427년 이후 세르비아는 헝가리의 원조를 받으면서 오스만 제국에 대한 저항을 계속했지만 1441년에는 세르비아의 대부분이 오스만 제국 손에 넘어갔고 마지막 요새 스메데레보가 함락되면서 세르비아 공국은 멸망했고 추르나고라만이 힘들게 그 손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오스만 제국의 침입 이후 세르비아인들은 대이동을 시작했고 보스니아, 달마티아, 추르나고라, 슬라보니아, 보이보디나로 흩어졌습니다. 그리고 헝가리로 탈출한 사람들은 나중에 헝가리 대 오스만 제국의 전투에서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1459년 세르비아 공국이 유럽을 침공해온 오스만 제국에 멸망하면서 중세 세르비아 이후 360년간 이 지역은 소멸되어 버리고 주로 오스만의 식민지 기관으로서 유럽과의 국경선, 제국의 방어선 역할로 전락하며 유럽사에서 한동안 사라집니다. 그러던 1804년 세르비아 봉기를 시작으로 1817년 세르비아 공국이 성립되어 오스만 제국으로부터 자치권을 획득하여 사실상의 독립을 이루며 1838년 베오그라드로 수도를 정하고 오브레노비치 가문의 세습도 인정됩니다. 1878년 베를린 조약에 의해 오스만 제국으로부터 완전히 독립했고 1882년 세르비아 왕국이 성립됩니다. 그리고 1912년 제1차 발칸 전쟁에서 오스만 제국에 승리하며 영토를 확대합니다. 제1차 세계대전 후 1918년에 생제르맹 조약에 따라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령의 남슬라브인 지역은 슬로베니아인, 크로아티아인, 세르비아인 국가로 분리됩니다. 이 나라는 세르비아, 몬테네그로와 함께 세르브, 크로아트, 슬로베른 왕국을 결성하여 남서슬라브인의 통일국가가 탄생합니다. 그러나 건국 초부터 민족 간의 불화가 계속되어 정치는 교착 상태에 있었습니다. 상황의 타개를 위해 1929년 세르비아 왕 알렉산더 1세가 쿠데타를 일으켜 유고슬라비아 왕국이 탄생합니다. 그러나 알렉산드르 1세는 마케도니아인 민족주의 조직 내부 마케도니아 혁명 조직에 암살됩니다. 후계자인 섭정 파블레 카라조브제비치는 크로아티아인에 의한 크로아티아 자치주의 설치를 인정했지만 민족 간의 불화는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에서 나치 독일에 점령당했고 왕국 정부는 런던으로 도망쳐 망명정권을 수립합니다. 독일 군정 당국은 독일군의 사망자 1명당 세르비아인 시민 100명, 독일군의 부상자 1명당 세르비아인 시민 50명을 살해한다는 원칙을 도입하여 세르비아인 시민을 담보로 학살하기 시작했습니다.
독일군에 대항하는 무장조직 체토닉은 독일군에 저항하는 대신에 크로아티아 독립국에서 세르비아인이 대량 학살의 대상이 된 것에 대한 보복으로 크로아티아인과 보스니아인을 대량 학살로 보복합니다. 이것은 크로아티아와 세르비아가 아직까지도 원수가 된 이유죠. 유고슬라비아를 자력으로 해방한 비동맹운동의 선구자 요시프 브로즈 티토는 국왕 페타르 2세의 귀국과 런던의 망명 정권을 인정하지 않고 독자적으로 유고슬라비아의 재건을 시작합니다. 전후 정권을 잡게 된 유고슬라비아 공산당 이후 세르비아를 포함한 유고슬라비아 연방은 서방 국가들과 친밀관계를 맺고 마샬 플랜을 받아들이는 자세를 취하며 다른 동유럽 국가들과 달리 소련과 대립합니다. 1953년 티토는 유고슬라비아의 대통령이 되어 소련과는 선을 그은 자율관리 사회주의 정책을 전개합니다. 또한 비동맹 운동을 추진하여 제3세계의 주요 국가로서 지위를 확립합니다. 1980년 티토가 사망하자 세르비아령인 코소보 사회주의 자치주가 세르비아로부터 분리를 요구하고 세르비아인과의 대립이 심각해지는 등 민족 대립이나 지역의 빈부격차가 시작됩니다. 세르비아인들은 유고슬라비아 연방의 틀 안에서 자민족의 권리가 부당하게 낮게 취급받고 있다고 불만을 터뜨리고, 한편 슬로베니아나 크로아티아에서는 공개적으로 유고슬라비아로부터의 분리를 요구하는 세력이 커집니다. 결국 1991년 크로아티아, 슬로베니아, 마케도니아 공화국이 유고슬라비아에서 독립합니다. 그리고 1992년에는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가 독립했습니다. 남은 유고슬라비아 연방은 세르비아 대통령 슬로보단 밀로셰비치가 사실상 지배하에 두었고 유고슬라비아는 세르비아인 국가로 간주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유고슬라비아 연방에 남아있던 세르비아 공화국과 몬테네그로 공화국 두 개 공화국은 공식적으로 사회주의 체제를 포기한 새로운 연방 유고슬라비아 연방공화국이 됩니다. 이 유고슬라비아는 해체 후 발생한 크로아티아 분쟁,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분쟁에 대한 공식 관여는 피했고 세르비아는 평화를 유지했지만 계속되는 경제 제재로 경제는 침체되고 정권 내외의 민족주의자는 민병대 조직을 만들어 분쟁에 관여를 계속합니다. 1995년 두 분쟁은 종전을 맞이했지만 1996년경부터 코소보에서 대알바니아를 내세우는 알바니아인의 민족주의 세력 코소보 해방군이 코소보 독립을 요구하는 무력투쟁을 시작합니다. 코소보 해방군에 의해 이 지방에 거주하는 세르비아인이 박해를 받았기 때문에 세르비아는 코소보 해방군을 테러리스트로 간주하고 세르비아인의 해방을 명목으로 코소보를 탄압합니다. 이로 인해 코소보 분쟁이 발생했고 1999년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에 의해 폭격을 받습니다. 수도인 베오그라드는 미군을 중심으로 나토에 의한 격렬한 폭격을 받습니다. 1999년 이후 세르비아령인 코소보 메토히야 자치주는 세르비아의 통치권이 배제되고 국제적인 감시하에 놓이게 됩니다. 유고슬라비아 붕괴 이후 구미의 제재로 인한 경제적 곤경이나 각종 분쟁에서의 패배로 인해 세르비아에서 강력한 권력을 쥐고 있던 슬로보단 밀로셰비치에 대한 불만이 높아져 2000년 결국 그는 실각합니다.
세르비아와 함께 유고슬라비아 연방을 구성하고 있던 몬테네그로조차 1997년 밀로 주카노비치를 중심으로 독립 요구를 했고, 이후의 중재에 의해 2003년에는 유고슬라비아 연방은 보다 완만한 국가연합인 세르비아 몬테네그로로 이행했으며 인구가 훨씬 적었던 몬테네그로의 정치적 권한을 대폭 확대해주고 3년 후인 2006년 이후에 다시 몬테네그로 독립을 선거에 붙인다는 조건으로 완만한 연합국가로 변경됩니다. 그리고 2006년 5월 21일 몬테네그로는 독립에 대한 주민투표를 실시하여 찬성 55.5%로 몬테네그로 공화국의 독립이 결정됩니다. 이에 따라 몬테네그로는 2006년 6월 3일 독립을 선언합니다. 몬테네그로의 독립으로 인해 제2차 세계대전 후 슬로베니아, 크로아티아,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세르비아, 몬테네그로, 북마케도니아의 6개 공화국에서 탄생한 유고슬라비아 연방은 완전히 해체됩니다. 2008년 2월 17일 세르비아의 자치주이면서도 세르비아의 주권이 미치지 못하는 코소보가 독립을 선언합니다. 세르비아는 코소보를 자국의 불가분의 영토라고 주장하며 코소보의 독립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2009년 12월 22일 유럽연합에 가맹을 신청했지만 2025년 현재까지 여전히 세르비아와 코소보는 대립 상황에 놓여 있어 가맹 협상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세르비아는 공화제며 의회 내각제를 채택하는 입헌국가로서 현행 헌법은 2006년 11월에 공포되었으며 국가 원수인 대통령은 국민의 직접 선거로 선출되며 임기는 5년이며 3선은 금지입니다. 원수로서 세르비아 공화국을 대표하여 형식적으로 국군의 최고사령관을 맡고 국회의 해산이나 비상계엄 발령의 권한이 있습니다. 또한 국민의회가 가결한 법안을 돌려보내고 재심의시킬 권리는 있지만 국회가 다시 법안을 가결한 경우에는 대통령의 인가 없이 법률로 제정됩니다. 세르비아의 주요 정당은 민족주의를 내세우는 급진당, 온건한 민족파인 진보당, 중도우파인 신민주당, 친유럽이지만 코소보 독일 대립 반대의 민주당, 친유럽으로 코소보 독립도 용인하는 자유민주당, 그리고 슬로보단 밀로셰비치 정권하의 여당이었던 사회당 등이 있습니다. 세르비아는 2018년 알렉산다르 부치치의 독재적인 행보와 정부의 부정부패 논란으로 대규모 시위가 벌어집니다. 2023년 5월 학교 총기 난사 사건으로 13세 소년이 무려 10명을 죽였지만 촉법소년으로 처벌받지 않았고, 이후 또 다른 9명이 사망하고 12명이 부상하는 사건이 발생한 이후 미국에 이어 3위의 총기 소유 국가인 세르비아에 대한 문제가 사회화되면서 5월부터 11월까지 무려 6개월 동안 시위가 벌어지는데, 이에 세르비아 대통령 알렉산다르 부치치는 조기 선거를 소집했고 2013년 12월 시의회 선거와 의회 선거 이후 부정투표 논란으로 대규모 시위가 이어져 집권당은 부정했지만 과반수 당이 없어 의회가 중단되는 사태에 이르렀고, 2024년 11월에는 노비사드 기차역 캐노피가 붕괴되며 15명이 사망하는데, 이에 많은 부정부패가 논란이 되며 시위 규모는 전국적으로 발생하여 현재까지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때 한 나라이기도 했던 유고슬라비아의 중심이기도 했던 유럽도 통제할 수 없는 발칸반도의 세르비아는 왜 여전히 혼란스럽고 국가 성립 단계에서부터 혼란했던 상황에 대해서 정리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